이것이 신의 본성이고 진실이며 내가 선택한 미래의 어느 날에 너는 그것을 알고 인정할 것이다. 우리는 수년 동안 그 말을 들어왔습니다. 어떻게 하면 이런 것이 의미하는 바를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될 때에야 그것이 의미하는 것을 이해할 것이다. 그것이 의미하는 바가 너를 통해 드러나기 전까지는 그것이 너에게 드러날 수 없다. 너는 어떤 것에서도 자신을 분리하지 않기를 결정하고 그런 방식으로 활동하기 시작해야 한다. 처음에 이 일은 아마 쉽지 않을 것이다. 어쨌든 너희는 평생 다른 방식으로 생각하도록 훈련받아왔으니 그렇다 하더라도 그런 변혁은 일어날 수 있다. 꾸준히 해라. 꾸준히 해라. 그러면 어느 날 너는 그렇게 될 것이다. 너는 분리선을 넘었을 것이고 다시는 영원히 어떤 것도 너를 분리하지 못할 것이다. 그날에 너는 내일의 신을 맞이할 것이고 바로 그날 기뻐할 것이니 너의 세상이 바뀔 것이기에. 어떻게요? 이런 비분리의 메시지를, 모든 것이 하나라는 통합된 삶의 메시지를 생활화하라. 이런 메시지를 단지 개념적인 방식이 아닌 실제적인 방식으로 생활화하라. 그것이 아주 깊은 수준의 됨됨이로 스며들게 하여 그것이 내 잠재의식의 일부분이 되어 삶에서 어떠한 우연한 만남에도 즉각적으로 응답하라. 이 메시지의 생활화가 이 메시지를 나누는 최상의 길이다. 그 다음 이것을 또한 다른 방식으로 나누어라. 세상으로 그것을 가져가서 모든 사람이 그것을 이용할 수 있게 하라. 그들에게 내일의 신과 새로운 영성을 말하라. 하지만 이런 일을 개별적으로 하지 마라. 이 일을 한 사람이 떠맡기에는 너무나 크고 그 과업은 너무 거대하다. 그리고 만일 한 사람이 시도한다면 그 사람은 엉터리 예언자, 헛봉선이 또는 이보다 더 나쁘게 불리어질 수 있다. 이 일을 하기 위해 공동체를 형성하라. 개별적인 교사의 시절은 지나갔고 단 한 명의 스승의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다수의 구성원들이 둘 또는 그 이상이 모인 곳이면 어디든 거기에 내가 있음을 기억해내면서 함께 일할 때다. 누구나 이런 멋진 하나됨의 메시지를 전달할 능력이 있다. 너희가 앞으로 필요한 의사소통의 모든 재능을 너희는 천부적으로 지니고 있다. 너의 메시지는 내가 살아온 삶이다. 너의 재능은 표현된 신성한 진아 셀프다. 단지 너의 진아가 네 고유의 독특한 방식으로 표현하도록 허용하라. 아무것도 망설이지 마라. 실패를 두려워 말고 후일을 위해서 아무것도 남겨두지 마라. 우린 그렇게 할 겁니다.
우리는 그런 신뢰와 가능성을 열어둘 겁니다. 그리고 당신이 제안한 것처럼 이런 메시지로 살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것 말고도 그 메시지가 사방으로 두루 퍼지도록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다 할 것입니다. 내가 얘기하고 있는 우리란 누구냐? 글쎄요. 저는 여기서 복수형으로 말해도 된다고 가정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다른 사람들 또한 인류의 희망이 되도록 영감받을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렇다. 하지만 자기에게만 책임을 지우는 것이 중요하다. 너는 내 역할을 하되 내 옆에 있을 사람을 염려하지 마라. 만일 내가 염려한다면 너는 옆에 있을 동료를 기다리고 있을 것이고 그 사람도 그들 옆 사람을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그건 그렇게 계속된다. 그리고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고 아무것도 시작되지 않는다. 사실 신은 설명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오직 이해를 넘어서는 공간에서 체험할 수 있을 뿐이다. 하지만 말은 그곳으로 가는 길을 열어줄 수 있고 다른 사람들의 여행을 도울 수 있다. 이 대화는 다수의 스승이 다른 방식으로 같은 내용을 말하고 다른 언어로 같은 진실을 이야기하고 다른 관점으로 같은 비전을 보고 같은 현실에서 다른 체험을 통해 그 현실을 표명하고 있음을 너희가 보도록 해줄 것이다. 새로운 계시록과 합치면 이 책은 개인적으로나 집단적으로나 너희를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다. 그리고 지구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요구되는 것은 바로 근본적인 변화다.